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포스코 디엑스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physical 에이아이 관련주로 하는 최근에 지금 인명사고가 좀 많이 나오고 있죠. 봅시다. 그래서 디엑스라는 종목을 좀 보니, 자, 하청 근로자 사망사고의 공식사과, 어? 재발 방지를 하겠다. 그렇죠? 이런 이슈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고, 뭐 주가에는 크게 영향은 없겠지만 그래도, 그렇죠? 직원 네 명 가스, 그러니까 이것도 호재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포스코 디엑스는 physical 엔비디아랑 뭐가 있어요. 보시면 보시면 그렇죠? physical 에이아이 협력이 부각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physical 에이아이는 뭐다? 예, 맞아요. 힘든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를 학습을 어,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포스코 디엑스의 모회사는 뭐예요? 철강회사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게 뭐다? 예, 이렇게 이런 physical 에이아이 부분들이 잘만 개발되면 굉장히 좋죠, 뭐. 그래서 얘는 지금보다 앞으로가 조금 더 좋아질 건데, 자, 봅시다. 포스코 디엑스를 좀 봅시다. 실적 내역이 보니, 그쵸? 쉽진 않죠. 쉽진 않은데 그래도 영업이익이랑 이런 부분은 전분기 대비 늘어나고 있고. 그런데 증권사 리포트가 없더라고요. 저는 참 포스코가 관련해서 참 이것도 아이러니예요. 이제 월봉부터 보면 이 종목은 뭐예요? 그냥 그냥 쭉 하락하면서 지금 박스권이잖아. 뭐예요, 여러분들? 얘는 기준이 되는 봉이 뭐가 되겠어요? 음봉이 기준이 되는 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봉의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을 보시는 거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라고 주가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이 번이나 삼 번에 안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에요. 이게 하나의 음봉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 지금은 삼만 원 정도. 그렇죠? 주봉에다 삼만 원을 긋고 이렇게 삼만 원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우리 소통방이 좀 있죠. 소통방 뭐야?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하는 방인데 너무 소통이 잘 돼서 좋아요. 요즘 여러분들께. 그래서 어, 입장하시면 수익은 알아서 따라오죠. 우리가 굉장히 수익을 잘 보니까 어떻게 이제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영상에 제가 따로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자, 삼만 원과 제가 보기엔 손절선은 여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만 삼천오백 원, 삼만 원과 이만 삼천오백 원을 거요. 자, 삼만 원과 그쵸?
이만 삼천오백 원 이렇게 그어놓고 보니 결국 뭐예요? 예, 여기가 지지선이고 여기가 돌파돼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얘는 거의 이 안에서 왕복하면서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쵸? 잠깐 이탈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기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보다 최근에 신용잔고가 굉장히 문제가 돼요. 얘도 굉장히 높죠. 얘가 좀 떨어져야 돼. 그래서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좀 확실히 돌파돼야 돼. 삼만 오천 원 있죠? 이 얼마죠? 삼만, 그쵸? 삼만 원 정도가 확실히 돌파가 돼야 조금 매수할 수 있는 구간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종목 상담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로봇주를 하나 삽시다. 저는 이런 것들 있죠. 지금 로봇주들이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이 부품주들은 하나도 안 올랐어요. 정밀 부품주 어떤 종목 사야 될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어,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뭐, 뭐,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어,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어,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오십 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삼십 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 예, 상용화 예상 기간은 이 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추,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엘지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알앤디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됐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어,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